Rev and Rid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혁신적인 기술과 새로운 모델을 가장 먼저 만나보는 채널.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완전히 새로운 시도, 2026 현대 스타리아 세단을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스타리아는 미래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MPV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그 라인업을 세단으로 확장하며 완전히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스타리아 세단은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외관과 첨단 기술, 그리고 럭셔리한 주행 감각을 결합해 하이엔드 세단 시장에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2026 스타리아 세단의 외관은 기존 스타리아의 독창적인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스포티한 비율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pixel light signature를 적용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했으며 얇고 긴 LED 헤드램프가 날렵한 인상을 줍니다. 넓은 그릴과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된 범퍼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안정감 있는 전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부는 부드럽게 흐르는 roofline과 긴 휠베이스가 조화를 이루며 크롬 라인과 flush 도어 핸들이 현대의 프리미엄 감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가로형 LED tail lamp와 스타리아 특유의 간결한 라인으로 마무리되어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미니멀한 우주선 느낌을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스타리아 세단은 완전히 다른 세상처럼 느껴집니다. 실내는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하며 하이테크와 휴머니즘이 결합된 디자인 철학이 돋보입니다. 대시보드는 수평으로 길게 뻗은 형태로 15인치 터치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하나로 통합된 panoramic 스크린 형태를 채택했습니다. 이 스크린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제공하며 무선 업데이트 기능과 음성인식, 그리고 스마트폰 연동을 지원합니다. 좌석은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에도 통풍과 마사지 기능이 제공됩니다. 특히 2열에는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독립 리클라이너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실내 조명은 64색 ambient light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모드나 시간대에 따라 색상이 자동으로 조정되어 운전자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스타리아 세단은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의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함께 선보이며 효율성과 힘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은 약 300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부드러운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완벽한 조합으로 도심 주행 시 놀라운 연비를 보여주고 저속 구간에서는 완전 전기 모드로 움직여 친환경성을 강화했습니다. 주행 감각은 세단 특유의 정숙함과 안정성이 돋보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최적의 댐핑을 제공하고 코너링 시에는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이 능동적으로 작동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사운드 디자인 기술이 적용되어 실내에서는 불필요한 소음을 최소화하고 전자음으로 엔진 사운드를 세련되게 조율해 감성적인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기능도 현대의 최신 기술이 총집결되었습니다. 2026 스타리아 세단에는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중앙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회피 지원, 그리고 지능형 속도 조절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 또한 풍부합니다. 무선 충전 패드, 스마트 키 원격 시동, 디지털 키 3.0 기능으로 스마트폰만으로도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와 3존 공조 시스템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며 고급 사운드 시스템은 프리미엄 브랜드와 협업해 콘서트홀 같은 음질을 제공합니다. 스타리아 세단의 가격은 시장별로 다르겠지만 기본 모델은 약 5천만 원대에서 시작해 풀옵션 모델은 7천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 가격에는 현대가 선보이는 최고 수준의 디자인, 기술, 편의성, 그리고 안전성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2026 현대 스타리아 세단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미래의 모빌리티를 향한 한 단계 진보된 형태입니다. 패밀리카의 실용성과 비즈니스 세단의 품격, 그리고 전동화 시대에 맞춘 효율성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심 속 이동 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상으로 2026 현대 스타리아 세단의 리뷰, 주요 사양, 그리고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정숙하고 안락한 주행, 첨단 안전 기술까지 갖춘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감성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Rev and Ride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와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Rev and Ride였습니다. 감사합니다.